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맨타로입니다. 오늘은 상대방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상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서로가 우리 관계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재회나 썸, 연애 아니면 깨진 인연이다 하면은 해결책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이에요. 시간 드릴게요. 카드 이미지 보여드릴게요. 자, 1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상대방 분은 현재 사랑보다는 일이 조금 우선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돈에 대한 집착 이런 것도 좀 보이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에 대한 행동이 없는 상태, 이렇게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재회에 성공하신 분들 혹은 재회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리딩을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이랑 연인이 이어졌던 분들, 아예 초면 말고, 그러니까 우리 관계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 썸이라도 탄 사이, 이렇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상대를 지금 떠올리면서 좋았던 추억, 과거를 생각하고 계시고, 우리 관계 다시 잘해보고 싶지만 상대가 자꾸 철벽치고 선긋고 다가가면 조금 멀어지는 그런 느낌 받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조언은 상대에게 너무 다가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상대에게 조바심을 내면서 급한 모습을 보일수록 상대는 조금 더 뒤로 물러나게 되거든요. 마음을 정리해서 한 발자국 뒤에서 이 관계를 지켜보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도 당분간 본인 생활에 집중하시면서 지내시는 게 오히려 더 좋아 보이고요.
이 관계에 대해 마음을 당분간만 잠시 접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상대는 현재 사랑보다는 일이 우선이고 이 관계에 대해 생각을 머릿속을 비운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없진 않지만 이 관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싶지 않아서 생각을 안 하고 더 이상 뭔가 내가 하려고 노력을 안 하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상처일 수도 있고 스트레스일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관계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이분이 그냥 머릿속을 비우시고 행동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좀 약간 좀 이중적인 마음이 있는데 현재 예를 들어서 그럴 만한 여유가 없거나 아니면 상황이 안 받쳐줘서 본인 생활을 지키면서 좀 지내시는 것 같네요. 그래서 두 분은 관계에 대한 미래 아니면 우리의 계획, 꿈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셔야 관계가 조금 더 탄탄하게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네요. 자, 그럼 상대방과 여러분 우리 관계 그리고 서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속마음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상대에게 조금 중독되어 있어가지고 계속 계속 찾아보거나 염탐하고 계시는 상태, 뭔가 끊을 수 없고 자꾸 생각나고 우리 관계가 왠지 운명인 것 같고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고 그런 상태이시고요. 상대를 되게 좀 냉철한 사람, 주관적으로 본인이 좀 선긋고 판단하는 사람, 약간 좀 나쁘게 말하면 이기적인 사람, 이렇게 본인 생각만 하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우리 관계를 좀 어떻게 완성을 시키고 싶어 하시는 욕심이 강하시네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이 카드로 많이 보여지고 있고, 상대방분은 여러분에 대한 또 내면의 마음은 엄청 큽니다. 그러니까 표현만 안 할 뿐이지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표현은 못합니다. 그냥 앉아서 마음만 키우고 있어요. 내성적으로. 그러면서 이 관계를 좀 진전시키고 싶으신 마음도 있으신 것 같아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여러분들에 대한 좀 뭔가 문제점, 아니면 우리 가치관이 될 수도 있고 현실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한 냉철하게 좀 칼을 빼들고 내가 결정을 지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마음만 크고 다가가지 못하는 상황. 네, 여러분들은 서로가 서로를 지금 집착하고 소유하고 갖고 싶어하고 근데 이거를 티내지 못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상대의 마음 어떻게 변할지 봐드릴게요.
자, 현재 상대분의 마음은 여러분에 대한 애정과 소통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지금 내가 과거로부터 해온 일들 아니면 앞으로 나아가야 될 계획 이런 것들 때문에 쉽게 여러분들에게 다가가지 못하는 상황이다. 그렇게 보이고 있고 이게 또 뭐 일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을 계속 이어서 이렇게 왔는데 어떻게 표현하고 전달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마음, 아니면은 일적으로 보면은 내가 해온 일들, 앞으로 해나가야 될 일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현재는 쉽사리 다가가지 못하겠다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서 이 관계에 대한 후회, 미련은 남지만 당분간은 본인 생활에 본인에게 좀 집중하면서 지내실 것 같습니다. 예, 상대분이 좀 많이 답답하시네요. 지금 행동하는 것도 없고, 이게 제가 재회 리딩 아니면 연애 리딩을 좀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런 카드들이 항상 나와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생각에만 잠기고 추억하면서 행동 카드가 안 나오는데 관계가 점점 더 미궁으로 빠져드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관계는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다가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이 관계에 대해서 좀 본인 생각 주관적으로 좀 저울질하고 판단할 그런 일들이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관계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 왜냐면 상대를 맞춰서 내가 따라가다 보면은 내가 놓치는 부분이 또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내 자신을 잃고 내 생활을, 패턴을 잃고 상대에게만 집중하게 되는 그런 삶을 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입장에서 주관적으로 이 관계를 조금 봐라. 제3자의 눈으로 보듯이 주관적으로 여러분들 입장을 생각해서 좀 봐야 된다. 이렇게 보이고 있고, 여러분들이 좀 다가가셔야 된다. 또 어떻게 보면 타이밍을 잘 재서 연락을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재회를 이야기하실 때 눈치를 보면서 아, 이때가 좋겠다 싶으면은 돌진을 하셔야 된다. 만약 연락을 하실 때는 머뭇거리시거나 이러시면 안 되고 빨리 연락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타이밍을 놓치면은 우리 재회 관계는 좀 물 건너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자, 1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일단 여러분들은 지금 상대랑 만남 아니면 썸, 연애를 이어가고 계신 분들, 근데 지금 상대랑 지금 사이가 굉장히 안 좋거나 싸우신 분들, 그런 분들이 리딩을 들어주시는 것 같은데, 현재 여러분은 상대에게 상처받은 상태, 뭔가 말이나 행동으로 인하여 두 분이 싸운 상태로 보이고, 상대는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말을 해도 여러분이 받아주질 않는다. 내 마음을, 이 마음이 잘 전달되지 않을 거다. 화해가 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고민하고 괴로워하시는 중, 여러분과 화해는 하고 싶은데 자존심이 너무 세시고 고집도 강하셔요, 이분. 그리고 여러분은 좀 매력적인 분, 그리고 현재 생활이 풍요롭거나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약간 고집은 보이고 있어요. 서로가 서로에 대한 약간 좀 고집이 있고 상대에게 쉽게 움직이려 하지 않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가만히 지켜보면서 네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 이런 느낌이시네요. 그리고 여러분은 좀 자유로운 생활, 뭔가 하나의 프로젝트나 일이 최근에 끝나신 분들, 그래서 그 부분으로 인해서 큰 수익, 생활이 호화롭고 풍요로워지신 분들 이렇게 보이시고, 상대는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과거만 자꾸 떠올리고 있어요. 옛날엔 우리 안 싸우고 참 좋았는데 이러면서 여러분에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떻게 화해를 해야 할지 지금 답이 없는 상황 이렇게 보입니다. 여러분은 이대로 그냥 지내시면 어떻게든 관계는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거든요. 근데 지금 조언점으로 나온 카드가 여러분은 지금 상황에서는 연락을 안 하고 오히려 서로에 대한 소중함, 시간을 두고 이 관계를 좀 다시 한번 정리해서 생각을 해봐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에 대한 좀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자, 그럼 상대방과 여러분은 우리 관계 그리고 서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속마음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현재 상대방분이 화해를 이렇게 요청해도 쉽사리 이렇게 풀리지 않으려는 모습, 단단히 좀 화나신 모습 이렇게 보이고 있으면서 또 한편으로는 상대를 좀 사랑꾼, 좀 애정이 많은 사람 이렇게 보고 계시네요. 그리고 우리 관계는 이렇게 싸우더라도 쉽사리 끊어질 그런 관계가 아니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깊은 애정을 나누고 추억과 이런 것들이 있는 끈끈한 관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다른 의미로 해석을 하면은 헤어지고 만나고 이런 좀 잦은 이별 겪으신 분들이 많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분도 여러분에게 화해는 하고 싶지만 현실에 만족하면서 고집부리고 앉아만 계시는 모습, 그리고 여러분을 약간 되게 어렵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여러분이 되게 자존심도 세고 지켜야 할 것도 많고 움직이지 않고 그러면서 이 관계를 조금 어렵게 생각을 하고 좀 쳐내고 있다. 본인 마음을 억누르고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현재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서로 할 거 하면서 지내고 있는, 지켜만 보고 있는 상태 이렇게 보이네요. 누가 먼저 움직여라 이렇게 서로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가 먼저 해라, 내가 먼저 해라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우리 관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해결책 더 깊이 봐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둘 사이는 안정적인 물질적 요소가 될 수도 있고 뭐 감정적인 요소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이 안정을 되찾아야 하고 이게 마음에서 우러나서 서로를 대해야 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관계가 만약에 물질적인 요소에 얽혀 있다, 지금 뭐 돈으로 뭔가 묶여있는 그런 관계, 그래서 진실된 마음보다 물질적인 조건 요소가 더 중요해 보이고, 그런 것들이 없어지면 우리 관계는 쉽게 끊어져 버리는 그런 관계가 될 수도 있다. 이거는 해당되시는 분들만 들어주세요. 만약에 물질적으로 우리 관계가 좀 돈적으로 엮여 있으면은, 그게 아니라면 우리는 진실로 서로를 대해야 이 억눌린 감정들 이런 것들이 해결될 수 있다. 자칫하다간 여러분들은 원한 관계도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원수지간. 이게 좀 잘 풀리면은 우리 관계가 또 도약하고 발전하는데, 이게 좀 조심해야 될 게 서로가 이게 잘 안 풀리고 돈이 엮여 있고 이러다 보면은 원수지간이 됩니다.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서로가 약간 좀 억눌린 감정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무의식에서 의식으로 변화를 조금 거쳐 나가는 단계, 쉽게 말씀드려서 뭔가 내가 지금 분노하고 집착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 상대에 대해서. 그러니까 상대를 좀 안 좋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서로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해결하셔야 우리 관계는 더 발전하고 나아질 수 있다고 보입니다. 자, 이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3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현재 여러분들은 현실에 가만히 멈춰선 채로 서로에 대한 애정, 마음이 크나큰 상태로 보이십니다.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여러분 같은 경우는 관계가 한번 정리되었던 관계, 재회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듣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재회를 하셔서 현재 이쁘게 잘 만나고 계신 분들이 리딩을 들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은 인연이 이어지시는 관계다. 여러분과 상대분에게 제일 높은 감정의 킹컵과 퀸컵 이렇게 각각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서로에 대한 애정 상태가 최대치입니다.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 하지만 상대는 여러분에게 표현하지 않고 여러분 또한 상대에게 잘 이런 마음을 표현하지 않아요. 그래서 서로 그냥 마음만 두고 있지 겉으로는 표출하지 않는다. 특히 상대방 쪽에서 그런 모습이 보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봤을 때 해야 하는 일들, 바쁜 상황으로 보이시는데 예전부터 해온 일들, 프로젝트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기존에 해왔던 일들 쭉 이어지는 상황, 더 바빠진 상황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힘내서 해내라. 카드가 이렇게 조언을 주고 있거든요. 상대는 우리 관계가 다시 재회하거나 아니면 변화를 맞이하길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달려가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상황이 일이 많거나 힘겨운 상황, 근데 여러분 내적 에너지에서는 이것들을 모두 다 해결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 있는 분이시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끝까지 일을 해내어 나가시면 될 것 같고, 상대분은 여러분에 대한 감정이 크지만 표현만 못하고 가고 싶어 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전달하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여러분은 한번 관계가 끊어졌던 분들 맞는 것 같아요. 재회에 좀 가까우신 분들. 그래서 우리 관계에 대한 조언은 우리 관계에 미련을 갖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라. 관계가 깨졌지만은 우리의 감정은 이렇게 크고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 관계가 비록 서로 우리가 말로 형식적으로는 헤어졌지만 서로 마음은 아직 크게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 마음을 좀 되새기고 다시 한번 돌이켜서 생각을 해봐라. 서로에 대한 마음을. 이렇게 조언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결론적으로 우리 관계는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기다리고 발전은 없고 현실적 이성적 조건으로 기다리고 있는 상태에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럼 상대방과 여러분은 우리 관계 그리고 서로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속마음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여러분들은 감정적으로 만족스러운 상태, 상대에 대한 만족일 수도 있고 본인에 대한 만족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대는 지금 이 관계를 조율하고 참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행동은 안 하고. 그리고 우리 관계에 대한 집착성, 상대에 대한 소유욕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으시고, 상대방분은 현재 지금 감정이 되게 복잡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런저런 생각에 마음이 되게 불안한 상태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서도 여러분이 나에 대한 마음을 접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떠났다.
이 관계를 생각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도 이 관계, 우리 관계에 대한 미련과 후회, 그리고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지켜만 보고 있는 상태, 이렇게 보입니다. 결국 여러분들의 관계는 현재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모르는 상태예요. 그러면서 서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본인의 마음을 전달하려는 의지는 없지만 자존심 부리고 고집 부리고 알아주기만 바라는 모습, 그렇게 보입니다. 만약에 전 안 그런데요 선생님 이러면 상대방분 또한 그렇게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계신다는 거. 그럼 이 관계 어떻게 해야 더 발전할 수 있을지 해결책 봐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서로에 대한 불일치, 의견일 수도 있고 연애 가치관, 성격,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두 분이 잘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분은 만나시는 동안 서로가 정말 잘 안 맞는다, 뭔가 이것 때문에 우리가 많이 싸웠다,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 결은 같은데 성격이 너무 다르세요. 그래서 의견 대립, 갈등 이런 것들을 해결하셔야 되고, 주변과 타협하면서 관계가 불편하다고 회피하는 그런 회피성, 그런 모습들을 고치면 여러분 관계는 좀 더 편안해지고 서로가 마음이 자유로워지는 그런 관계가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답은 여러분이 알고 있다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 때문에 많이 싸우시고 뭐 때문에 많이 우리가 헤어지고 이랬는지 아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해결하고 이러시면 우리 관계는 조금 더 편안해지고 자유로워질 수 있다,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부분을 잘 해결하셔서 좋은 인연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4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현재 여러분 관계는 미련만 남고 생각에만 잠겨있는, 정말 답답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해결책이 안 나오는 관계. 그러면서 여러분은 지금 버티고 계십니다. 이 관계에. 이 관계가 힘들어도 이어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 한편 이 관계 어렵고 고난이 예상된다, 힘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 이렇게 내면의 무의식은 인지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은 서로가 서로에게 힘든 이 관계 끝내야 된다, 여러분을 위해서 이 관계 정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조언으로 나오시거든요. 아니면 끝내고 나서 다시 새로운 출발을 하시던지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관계를, 이 흐지부지하고 힘든 우리의 이 관계를 종지부를 찍어야 다시 시작하던 끝내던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뭔가 지금 이대로는 두 분 다 너무 힘드신 것으로 보이는데, 상대방분은 현재 여러분에 대해서 인내만 하고 있는 상황, 본인은 그러면서 이 관계에 대한 마음이 아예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생각 조금 이미 접으신 상태에 생각을 안 하려고 아예 마음을 접으신 상태로 보이고, 이 관계를 잘 해결하고 승리해서 쟁취해보자 이런 마음이 부족해 보입니다. 이런 게 좋은 카드로 나오면은. 그리고 상대 행동은 지금 되게 아주, 아주 미숙한 좀 어린아이 같은 행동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 여러분은 너무 자존감, 자존심이 세서 상대에게 행동하려는 모습, 본인이 그렇게 행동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관계에 대한 조언점은 이런 것 저런 거 따지지 말고 현실적 조건, 이성적 조건, 아니면 서로 상대방에 대한 약간 그런 조건들 있잖아요. 아, 얘는 성격이 이래서 안 돼, 외모가 이래서 안 돼, 이런 것들 제외하고 그냥 순수한 사랑, 조건 없는 사랑을 하라고 나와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여러분들 두 분의 지금 마음을 보면은 어려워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여러분은 이 관계에 대한 미련이 많이 남아서 밤에 잠도 못 자고 계속 상대랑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검색하고 타로 유튜브 보고 고민하고 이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미련 많이 남으신 게 보입니다. 이대로 가신다면은 여러분들 관계는 발전이 없고 똑같아요. 그냥 생각에만 갇혀서 그냥 서로가 이런 생각으로 쭉 갑니다. 상대는 인내하고 여러분의 마음이 뜬 상태, 여러분은 어떻게든 버티고 해보려 하는데 힘들어도 진전이 없는 미련만 남고, 이런 서로의 생각으로 이 관계는 쭉 이어가요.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상담을 하면서 이런 카드들을 보면은 정말 저도 답이 안 나와서 답답하거든요. 상대방과 여러분의 우리 관계, 그리고 서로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속마음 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방분은 지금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거나 아니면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도가 더 높으신 상황, 그러니까 사랑보다는 일, 아니면 혹은 이게 반대로 여러분에 대한 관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어요. 이 카드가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황을 제가 확실하게 몰라서 다양한 경우의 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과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도 굉장히 조심스럽고 현실적, 이성적 조건을 따지려는 모습이 보여요. 예, 그래서 이 관계를 좀 인내하고 버티고 생각을 안 하려는 상황, 마음이 생기려 하더라도 그 마음을 없애고 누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에 대한 생각을 안 하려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나 봐요, 이분이. 여러분에 대한 우리 관계에 대한 생각을 아예 안 하려고 하십니다. 본인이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자, 그러면서 더 깊은 속마음을 봤더니 이대로 두고 본인 생활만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다 쳐내고.
여러분은 뭔가 결심을 하셨는데 상대를 좀 능력 있고 돈에 대한 집착이나 아니면 주위 사람을 잘 챙기는 사람, 아니면 예전에 아니면 최근까지 여러분들을 잘 챙겼던 사람, 그런 약간 좀 헌신적인 사람으로 볼 수 있고, 하지만 한편으로 조금 냉정해 보이는 사람, 겉 이미지는. 그러면서 우리 관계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계속 매달려 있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발전은 없고요. 여러분은 잘해보려는 의지, 언제든 상대에게 연락이 오거나 반응이 오면은 여러분은 답장하거나 이럴 마음이 있지만은 상대는 이 관계에 대한 생각을 아예 하지 않는다. 머릿속을 비운 상태, 그렇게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우리 관계 아예 끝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희망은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가 행동을 안 하고 생각만 하면서 상대는 생각을 안 하지만 여러분은 생각을 하시죠. 그러니까 희망을 품고 있다, 이 관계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가 로또 사면은 당첨되겠지 하면서 기다리잖아요. 약간 그런 마음. 이 관계 어떻게 되겠지? 로또 같은 연애. 네. 자, 그러면은 이 관계 어떻게 해야 더 발전할 수 있을지 해결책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혹시 상대에게 잘못한 부분, 큰 실수한 부분이 있으시다면은 만약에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감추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드러내면 우리 관계는 더 나빠져요. 만약에 본인이 실수한 게 있다, 감춘 비밀이 있다 하시면은 절대 드러내시면 안 됩니다. 저는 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laughs> 생각이긴 한데 카드가 그렇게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관계에서 들어주고 소통하면서 일방적으로 상대를 다 맞춰주셔야 돼요. 말을 다 들어주시고. 그러면은 이런 깜깜하고 답답한 스트레스 받는 감옥 같은 우리 관계, 이러지도 못하고 이런 관계에서 벗어나서 서로에게 책임을 다하고 여러분들도 일상 속 질서, 주변과 복잡하고 답답했던 관계 이런 것들이 자연스레 정리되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되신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네요. 여러분들이 뭔가 좀 감추고 있는 비밀 이런 것들이 있나요? 절대 여러분들은 상대에게 이거를 드러내서는 안 된다. 이게 조언으로 나옵니다. 네, 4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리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